자연 환경을 자랑합니다. 강의 첨단 업무단지와 고도화성 어업복합단지, 엔지니어링 복합단지, 그리고 스마트 공간과 로봇 전용 이케아, 코스트코 등 또한 배우 인프라와 샤워실을 통해 더 큰 경쟁력을 함께 나갈 것입니다. 이곳의 가치는 충분히 인프라와 비즈니스 환경으로 이어집니다. 지하 4층, 지상 10층, 다양한 주차장이 더해진 정도로 큰 비즈니스 위주의 미사강변 SKV1센터. 더 놀라운 것은 미사에서도 기숙사가 있는 한강뷰를 한눈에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미사대로 맨 앞자리에서 고객님의 접근성이 용이하고 미사대로에서 바로 볼 수 있는 지상 주차장 도로와 고객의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아울러 다양한 현대 건설이 가능한 섹션형 산업공간, 하남 최고 수준 건설 대비 190%의 넉넉한 주차 공간, 대공간을 비롯한 옥상 정원, 그리고 출퇴근 셔틀버스 운행까지 첨단 공간과 시설, 서비스를 통해 최적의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미사강변 SKV1센터는 업무 공간과 분리된 기숙사로 그 만족을 더해갑니다.
섹션 오피스입니다. 이게 한 12평, 3평 정도 되는 오피스. 안에 이제 시설물을 좀 인테리어 해놨는데 깨끗하게 이렇게 나올 겁니다. 쓰기 좋죠. 요즘 젊은 층에서 아이디어 가지고 창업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데 분양받으면 참 좋겠는데요. 지금 여기 발코니도 서비스 면적이 들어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폭이 굉장히 크네요. 폭이 1m 20 정도 나오겠네. 요것만 해서도 한 평 넘게 나오겠는데요. 1.5평 정도 나오겠네. 지금 여기 보니까 폭은 한 5m, 4m 정도 나오겠네요. 폭은 한 4m. 그리고 길이 한 10m 정도 나오겠네. 그럼 한 13평 정도. 좋죠. 지금 여기는 컴퓨터 책상 2개 놨죠? 이건 오너 자리 큰 거. 그리고 여기는 소파. 그리고 이렇게 창으로 인테리어 딱 맞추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IT 창업할 수 있는 곳.
1층 상가는 특색 있는 인테리어가 가능하며 고급지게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테레비처럼 테라스를 뼈 이국적인 분위기를 한껏 자아낼 이 스트리트볼. 개성적인 도시 스타일과 감성 스타일이 조화를 이루며
여기는 신발장이네요. 신발장 있고,
지식산업센터의 수많은 성공을 만들어가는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왼쪽으로 화장실. 깨끗하게 좋은데요. 그 다음에 욕실까지. 그리고 이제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이렇게 침실로 사용할 수 있네요. 복층. 한 3평 정도 나오겠네요. 복층. 이 층고 높이는 약 1m 30 정도 나오고요. 원래 복층 높이가 한 1m 25, 30 정도 나오는 거 아시죠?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1층 거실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방 하나. 여기 이제 발코니가 굉장히 넓네요.
이게 B타입인가?
평수가 한 14평 정도 나오겠는데요. 여기 이제 옷장, 서랍장 있고요. 이렇게 안방 구조. 와, 엄청 좋은데요. 그 다음에 거실에 있는 발코니. 발코니도 굉장히 넓어요. 지금 보니까 이 폭이 1m가 훨씬 넓어 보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넓죠? 1m 30, 40 정도 나오겠네요. 폭이. 이렇게. 그리고 여긴 부엌. 기숙사가 아니라 완전히 오피스텔이네, 오피스텔. 굉장히 넓은 오피스텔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오피스텔로 따지면은 밑에 단층만 12평 정도는 충분히 나오겠네요.
뭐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도 지금 냉장고, 예. 풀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네요. 지금 전용 면적이 한 30.6 정도 되니까 9평, 전용 면적 9평 정도 나오겠는데 9평이 좀 넘네요. 근데 이 발코니가 서비스 면적이라서 서비스 면적까지 합치면은 12평, 3평 충분히 나오겠네. 그럼 한 36제곱미터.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 이곳은 미사에서도 희소성 있는 한강뷰를 한눈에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미사대로 맨 앞자리에서 고객 유입 및 접근성이 용이하고 미사대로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지상주차장 확보로 고객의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아울러 다양한 평면 구성이 가능한 섹션형 사무공간, 하남 최고 수준 법정 대비 190%의 넉넉한 주차 공간, 쾌적한 휴게 공간을 비롯한 옥상 정원, 그리고 출퇴근 셔틀버스 운행까지 첨단 공간과 시설, 서비스를 통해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합니다. 미사강변 SKV1센터는 업무 공간과 분리된 기숙사로 그 만족을 더해갑니다. 복층형 구조와 유용하고 편리한 빌트인에 발코니까지 갖추고 있는 기숙사는 오피스텔 그 이상의 특화된 설계로 업무의 효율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미사강변 SKV1센터는 상가에 있어서도 특별함을 만들어갑니다. 미사대로에서 바로 출입이 가능한 유럽풍의 스트리트몰 그란테라스, 어느 방향에서나 접근이 편리한 가로대면 상가로 유동인구 흡수가 탁월하며 미사지구 거주자 및 인근 개발지구 계획으로 풍부한 수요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뛰어난 개방감에 최대 6m 층고의 1층 상가는 특색 있는 인테리어가 가능하며 고객에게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그 이름처럼 테라스가 있는 카페거리로 이국적인 느낌을 한껏 자아낼 이 스트리트몰은 개성적인 도시 스타일과 감성 스타일이 조화를 이루며 미사의 문화를 새롭게 이끌어갈 것입니다. 지식산업센터의 수많은 성공을 만들어간 SKV1의 성공 릴레이 하이라이트. 그 성공의 바톤을 이어받아 SK가 또 한 번 선보이는 걸작. 업무도, 휴식도, 문화도, 투자도 미사의 진면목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지식산업센터.
미사강변 SKV1센터와 함께 내일을 빛낼 성공 비즈니스의 기회를 찾으십시오. 미사강변 SKV1센터.